안녕하세요. 인기 있는 상품을 찾아 소개해 드립니다. 쇼핑 차트. 오늘의 주제는 2023년 6월 인기 있는 미니 냉장고입니다. 우위 제품입니다. 4위 제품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1위 제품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될수 있도록 인기 있는 제품을 찾아 소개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